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여기 샤크님이랑 같이 할 건데요.
펑! 아,
이 샤크님이랑, 샤크님이랑 같이 할 건데요.
위에도 나왔죠. 음.
어, 그 버섯마을을 보면은 이분의 동생이 저보다 동생인 걸 알 수 있을 거야.
쓰레기.
야, 빨리 와.
한 개씩 가져가, 형.
아니, 가져가지 마. 따, 따라와. 야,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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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빨리 와. <clears throat> 일 단계 너무 쉬운 그, 아, 맞다. 이메 위로는 탈출하라예요. 맞다. 여기 이 상자에 열면 가마판이 있을 거예요. 그냥 저 미리 챙겼어요. 자, 빨리. 점프를 못하면 안 되죠?
해요.
혹시 점프를 못하는 거 아니죠?
저, 아니,
아! 아, 물로 떨어졌네.
저 사람만 못하네. 아야, 미끄러졌다.
해, 거기서 떨어졌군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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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백룡이라고 합니다.
왜요?
뻥이에요. 아! <clears throat> 저 백룡 맞죠?
네!
에, 내가 왜 백룡이었을까? 아!
어! 아!
두빠야.
아!
<laughs> 빨,
때려놓고도.
빨리 와. <laughs>
형아가 때려놨잖아요!
아! 오, 오, 살았다. 어, 떨어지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아, 여기서, 어, 살았다.
에이! 따라들.
빨리 와.
샷!
난 다 깼다.
샷!
여기서 이래서 가방반 필요하냐. 새로운, 어, 엇! 어, 나 살았다.
컷!
삼. 내겐 너무 사랑스럽다.
컷!
그냥, 아. <clears throat> 뭐지?
컷!
아, 저 도약의 포션 한 개네?
컷!
늑.
컷!
거쳐! 아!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진가 봐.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점프트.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끝인가 봐. <laughs> 예, 살려주세요.
도약이 포션이네.
아, 지옥당이다.
자.
아, 아, 어쩌다 이런 운명이 됐, 으아, 안 돼, 죽기 싫어.
저, 자!
아, 아, 아.
너무 쉽죠? 어, 아프지 않아요.
어, 여기 어디지? 아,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여기 어디지? 진짜 어디냐? 웃기기, 웃기기, 나는 원숭이다. <clears throat>
도약의 포션!
여기요, 깼어요?
네. 어.
진짜요? 깼어요? 웃기기, 혹시, 그거 깼어요, 진짜?
용암 단계. 네, 용암 단계예요.
아, 에이, 나 죽었네. 아, 걔 왜 죽었을까? 심심해서 죽었는데. 뻥이에요. 아, 다시 일 단계부터 해야 된다.
오!
아, 나이스!
차!
아, 나이스! 만세! 환영해.
환영의 박수를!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laughs> 에휴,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여기요?
네?
<clears throat> 너무 삼 단계에서 어떻게 죽습니다. 어, 아, 아. <clears throat> 님 몇 단계까지 갔습니까? 야, 너 몇 단계까지 갔냐?
나? 용암. 나 용암 가지고 갔다 왔.
형이라고 불러야지. 제자야. 제자. 아, 어, 까, 어, 허, 아, 어, 사, 아니네, 안 죽었네?
아, 진짜!
떨어졌어요? 아, 아.
형 때렸잖아!
아!
때렸잖아! 때렸잖아! 때렸잖아!
<laughs> 아, 그만해라, 샤크야. 어? 그만해라, 아, 샤크야.
핫, 핫, 핫,
그만해, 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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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크 떨어지고요. 어, 나이스. 저 살았어요. 어, 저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샤크님, 야, 샤크야, 빨리 와. 동생. 깼다는 동생아, 난. 아, 뭐야! 어, 허이차. 도약이 포션 한 개밖에 안 남았네? 어쩔 수 없이 내가 한 개 다 써버렸다. 헛! 오! 깼다! 네, 너무 쉬워요. 아프지 않아요, 왜? 어, 신속 걸렸다. 망했. 아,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건 쉬운데? 에헴, 엠, 엠, 에헴. 어디, 아, 뜨거! 어이차, 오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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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이차. 도약이 포션이 없어져요. Oh my god. 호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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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차. 아, 뜨거. 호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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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차. 호이차! 저 깼어요. 사 단계예요.
핫!
사. 너무나 쉬운 거. <coughs> 아, 이거 만들어서 하는 거네? 아! 어, 휘, 모르고. 아, 모르고. 이거 접었다. 근데 왜 하필 여기 얼음이지? 어, 아. <coughs> 짱 쉽네요.
핫! 끝났다.
저 사 단계예요. 아.
어! 컷! 컷!
허! 일 인당 한 개씩만 필요할 분만 드세요.
빨리 오세요.
네?
<laughs> 빨리 오세요.
하! 또! <laughs> 니!
<laughs> 못겠어요?
왜 도약의 포션을 다 또?
<laughs> 빨리 오세요. 저, 그거, 그거 쉬운 거예요.
도약의 포션도 안 주고 더 어디다.
쉬운 건데?
샷. 음, 나 죽기 싫어.
두바이, 두바이야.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빨리 죽으라.
<laughs>
어, 다.
자살하세요. 어쩔 수 없어요. 운명이라면. 해봐. 으앗! 샀다. 자. 이거 어디까지죠? 헉! 거의 다 왔다. 허차! 어디? 야, 동생, 낫겠다. 야, 샤크. 샤크야.
왜?
아. <clears throat> 꼭꼭 오다. 나 이제 오다 꼭꼭살 블럭 캐기 허용. 어, 여기 어딘가, 있... 아, 어, 이거 뭐냐? 어, 이 차. <clears throat> 난 벌써 오 단계란다. 빨리 따라잡아.
어.
어, 철개. 오이차. 오이차. 어, 이거 뭐냐? 오이차. 난 이제. <clears throat> 아, 자, 그거 안 말해줬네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 대결이에요. 먼저 가는 사람이 승리인 거예요. 야, 먼저 가는 사람이 승리야. 알았지?
네.
알았지?
네. 네!
형이라고 해야지.
아.
응?
다 개 떴는데 떨어졌다.
어, 이거 뭐지? 어. 아무것도 없네. 향기를 뭐 하는 거지? 어이차. 여기에 분명 철개가 세 개나 있어야 되는데? 아, 철개 세 개가 없어. 아, 나가는 입기도 안 보이네. 어, 여기 있다. 아, 한 개 더 필요한데 어떡하죠? <coughs> 철개야. 자, 한 개만 더 있으면 된다. 어, 찾았다! <coughs> 저 찾았습니다.
허차! <clears throat> 나이스. 나가는 문 어딨냐? 됐다. 에다가 작업대. 꼬사 미안한데 부서져. 여기 가방반. <clears throat> 이거 어지러지. <clears throat> 신결 방탈출. 그냥 방탈출. 어, 아, 아무것도 없네. 이런 게 수상해요. 여러분들 여기 하면 이런 게 수상해요. 힌트 화로? 왜, 왜? 어. 잠깐만. 아니, 작업대를 만드는 거네. 상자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 어야! 없네? 째! 허야! 어, 찾았다. <coughs> 어, 따, 따. 나이스. 철개 있었다. 딱 세 개에다가. 어, 짱 좋네. 나이스. <coughs> 갑옷은 제가 입겠습니다. 에헴. 예, 전 먼저 가겠습니다. 어야, 야, 아. 호호! 야, 너 어디냐? 야, 너 어디냐고.
또 떨어져.
형이라고 불러야지. 어, 잠깐만. 어, 자신 없는 배. 깨! 님, 아, 야, 동생아. 이거는 내가 자신 없는, 어, 어, 뭐지? 어, 왜 여기서, 너, 너도 한 단계만 깨라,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알았지?
어.
내가 이게 <laughs> 자신 없거든. 내가 이걸 잘 못하거든. 기다려.
아, 한 단계만 깨라는도.
여기. 알았어. 내가 한 단계 가게 해줄게. 어디 보자. 닝, 나의 능력으로 니의 저절로 움직이게 해주마. 딩. 나는 잠시 그 대신 멈춰있어. 찌지. 풀어가야 찌. 어, 뭐지? 으아, 내가 정전이 난다. 찌. 어! 내가 정전이 나고 있어. 나, 근데 제한 시간은 일 분이야. 내 초능력을 발휘할 시간은 일 분이지. 야, 크리에이티브 바꾸기! 초능력 스킬. 난 먼저 간다. 근데 여기 상자 뭐지 도대체? 한 단계만 깨거라. 난 이미 도착했다. 한 단계 깼어?
어디?
어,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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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랄라. 휘, 휘랄라. 깼냐?
어. 이 정도면 됐.
<laughs> 너 이, 아, 좀, 나의 초능력, 나의 초능력으로 봐야겠어. 어디 보자. 초능력으로 보면, 어디 보자. 초능력으로 보면, 어, 에, 잠깐만. 삼 단계까지 갔는데, 너? 야, 너 이 단계까지, 이 단계, 이 단계 지금 넘게 갔지? 너 지금 삼 단계지?
응. 응. 응.
<clears throat> 이런. <clears throat> 아, 불행해, 불행이다. 팔, 뭔가 안 것 같죠? 이런. <clears throat> 빨리 캐고 가야 돼. 어이차. 난 지금 맨 마지막 단계다. 잘해봐. 아차. 제발. 이 흑요석만 다 캐면은 내가 이기는 건데. 그거 어려울 거다. 너, <laughs> 나 그거 깼다.
알아.
거의 깼다. 아, 나의 능력이. 아. <coughs> 어?
빨리 간다.
어? 열쇠 보인다. 야, 차차. 우후. 다이아몬드하고, 차차. 어. 오, 잠깐만, 이거 어떡해. 자. 플레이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밤이 되면 이뻐요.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이겼다! 저가 이겼네요.
네.
저한테 오세요.
네.
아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빨리 오세요.
갈게요.
보시고 오세요.
부졌어요, 지금.
아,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 여러분, 좋아요 한 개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